꿈이라 쓰고 진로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꿈, 끼, 깡을 응원하는 본격 진로 개척 응원방송. 여기는 진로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DJ 써니입니다. 전 세계가 코로나로 몸살을 앓고 있는 와중에도 우리 아이들은 조금씩 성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라지지 않을 것 같던 무더위도 지나가고 어느새 방학도 끝나버렸죠. 여러분은 방학을 어떻게 보내셨는지 궁금한데요. 저희 집에서 중학생, 고등학생들이 있는데요. 학교에서 내주는 숙제는 딱히 없는 것 같고요. 각자 그냥 다니고 있는 학원에서 특강 진행하고 진도를 더 빠르게 좀 나가는 것 같더라고요. 우리 진로맘 DJ분들은 어떻게 방학을 보내셨는지 궁금한데요. 우선 우리 초등학생 2명 자녀가 있으시죠? 우리 잠잠님 댁은 방학은 어떠셨는지요?
저는 이제 초등학생 2명을 자녀로 두고 있는 엄마로서 뭐 이게 방학이 뭐 코로나 때문에 거의 학교를 못 가는데 뭐 방학이 별 의미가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지만 그래도 이 강도 자체가 다르더라고요. 아이들이 집에 계속 있다 보니까 이게 삼시세끼, 일단 삼시세끼가 너무 힘들어서 매일매일 뭘 먹여야 되나 고민이 되고 또 이렇게 차려주면 애들도 이제 잘 안 먹어가지고 또 그런 부분에 있어서 부딪힘도 좀 있고 그랬고 뭐 엄마로서는 삼시세끼 하느라 너무 힘들었고요.
아, 맞아요. 네.
그리고 또 저는 이제 강의가 이제 온라인화 되면서 집에서 강의를 조금 했어요. 그리고 또 이제 아이들 프로그램도 여름 특강으로 좀 많이 있길래 좀 이렇게 뒤져가지고 아이들을 좀 조용히 시킬 수 있도록 온라인 강의를 신청해서 집에서 아이들이 좀 그런 강의를 줌으로 듣고 하면서 그렇게 여름방학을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
아, 맞아요. 삼시세끼 밥도 그렇지만 지금 코로나 때문에 어디 놀러도 못 가니까 휴가도 마땅히 가지도 못하고 뭐 체험학습 같은 것도 못 가잖아요. 보통은 초등학교 때 애들이랑 같이 어디 많이 돌아다니는데 그런 것도 하나도 못하는 것 같아서 좀 아쉬운 감도 있어요. 그리고 지금 우리 이제이 지영님도 초등학생과 유치원생이 있던가요?
네, 맞아요.
네, 우리 지영님 댁은 어땠을까요?
이번에 코로나 4단계로 그 꼬맹이가 못 갔거든요. 어린이집을 못 가가지고 같이 3주 동안 있었는데 저도 똑같이 밥 대끼 먹이고 다행히 저희는 친정이 가까이 있어가지고 꼬맹이가 한 일주일 동안 가 있으니까 조금 편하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아이한테 숙제하라고 <laughs> 잔소리하고 너무 안 해가지고 그리고 그쵸.
맞아요. 기본이죠.
그 아이는 게임과 게임 방송으로 하루 종일 지냈고요. 제가 좀 더 바빴던 것 같아요. 엄마가 더 바빴던 것 같아요. 제가 계속 시험 준비하고 시험 보고 그래가지고 제 방학이 좀 더 바빴던 것 같아요.
역시 우리 진로맘은 역시 자기 본인의 진로도 항상 느슨하지 않게 잘 가고 계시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역시 멋지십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제 외아들을 키우고 계시는 <laughs> 초이님, 초등학생 아드님과 어떻게 보내셨나요?
네. 네, 외아들이지만 밥을 너무 좋아하는 아이여서 저희도 다른 집과 마찬가지로 삼시세끼, 간식 두 끼,
간식도.
아주 꽉 찬 하루를 보내고 있었고요.
네,
좀 다른 때보다 조금 여유로운 여름을 보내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이랑은 부대끼고 있지만 일적으로는 좀 여유로운 시간이 있어서 저도 나름대로 못 읽었던 책도 좀 읽고 그리고 또 자기 개발을 위해서 좀 여러 가지 시간을 좀 보낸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코로나가 굉장히 오래되다 보니까 이제 저희가 이동이 좀 제한이 돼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른도 마찬가지지만 아이들도 확진자가 완전 딱 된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요즘에 저는 아침 저녁 그냥 확진자, 확진자.
막 확진자. 진짜.
네. 그래서 요즘에 아침 저녁으로 조금 이렇게 기온이 조금 떨어졌더라고요.
맞아요. 네.
그래서 아이랑 식사 후에 운동을 열심히 하고 있어요.
오, 잘한다.
하루에 최소 5,000보에서 10,000보는 걷기를 약속하고 네, 최소한 그래서 나가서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는 아이와 열심히 도보 운동을 하고 들어오고 있습니다.
5,000번 정도? 야, 보세요. 네, 이렇게 모두 힘들지만 알차게 방학을 보내고 계시는 것 같네요. 네, 아이들은 이제 저희는 개학을 이미 했고요. 이렇게 아이들은 어쨌든 간에 개학을 했지만 이제 코로나 때문에 전면 등교가 안 되고 여전히 온라인, 오프라인 수업을 병행해야 되잖아요. 또 하루빨리 마스크 벗고 일상생활로 돌아가는 그날을 기대하며 오늘 라떼는 말이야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씁쓸한 커피보다 커피 우유가 더 맛있었고 밤이 되면 라디오를 들으며 잠이 들었고 전화기 앞에 앉아 이제나 저제나 연락을 기다렸던 그 시절 혹시라도 꼰대 소리 들을까봐 털어놓지 못했던 그 얘기들. 서랍장에 고이 잠들어 지금은 먼지 앉은 유물이 되어버린 소소한 추억의 이야기들을 끄집어내보려고 합니다. 라떼는 말이야 시작해볼까요?
오늘 라떼는 말이야 코너에서는 저희가 방학 숙제라는 걸 주제로 이야기 나눠볼까 하는데요. 여러분들 방학 숙제하면 떠오르는 게 뭐가 있나요? 저는 초등학교 6년 내내 공들여서 지출했던 탐구생활 생각나거든요. 정말 부지런히 해서 냈던 것 같아요. 공부는 못해도 숙제는 열심히 했던 것 같고요. 매일매일 그날 분량을 꾸준히 하는 친구들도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개학 하루 이틀 남겨두고 막 몰아서 하는 친구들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끝끝내 하지 않고 있다가 마지막에 개학하고 담임선생님 성화에 못 이겨서 하는 친구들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방학 땐 뭐니 뭐니 해도 일기. 여러분 일기 어떠세요? <laughs> 일기 막 밀리잖아요. 하루 이틀 밀리면 진짜 나중에 막 그거 한 달치 쓰느라고 정말 힘들잖아요. 막 거의 소설 쓰듯이 지워내고.
날씨, 날씨 강사님.
날씨 막, 그 날씨 친구한테 막 전화해서 물어보고 그래서 몇 월 며칠 비 왔니?
맞아.
막, <laughs> 그죠? 날씨가 막 제각각이기도 해요. 맞아요. 네, 그런 거 생각이 좀 나더라고요. 일기 생각도 나고. 그래서 오늘은 방학 숙제 주제로 이야기 나눠보는 거니까 우리 DJ 저기 선생님들, 진로맘 DJ들 어떻게 어린 시절 방학 숙제를 했는지, 혹시 방학 숙제하면 딱 떠오르는 게 뭐가 있는지, 또 우리 그 DJ 잠잠님 방학 숙제가 제일 좀 궁금하거든요. <laughs> 이야기 해주시겠어요?
<laughs> 네, 아까 잠깐 일기 쓰기 나왔었는데 그때 창의력을 다 기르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 만큼 <laughs> 하루 전날, 뭐 이틀 전날 막 그 많던 일기를 정말 어떤 힘으로, 어떤 힘이 발휘됐었는지 모르지만 정말 그 빼곡히 채워가지고 결국은 이제 숙제는 냈었던 그런 기억이 나네요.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재활용 만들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요구르트 병에 그 계란 껍데기를 <laughs> 근데 지금 생각해봐도 그거 되게 어려운 일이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오.
그 계란의 형태를 유지시키면서
그죠? 젓가락으로 통통통 해갖고 빨아먹어서.
정말 그거를 만들었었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깨져가지고 울고 막 불고 하면서 했었던 게 떠오르고 또 하나 이제 개인적 추억 속에는 사회 숙제 중에 백지도 그리기가 있었어요.
네.
고학년 때. 있었어요?
네, 저도 했어요. 백지도 네, 맞아요.
아, 그렇구나. 근데 저는 그때 이거를 잘 못 그리는데 저희 큰언니가 저보다 10살이 많거든요.
네.
그래서 언니가 멋지게 그 백지도를 그려줘서 제가 나중에 대학하고 나서 그 백지도 때문에 상을 받았었거든요.
오. 오, 맞아요. 옛날에 방학 숙제 하고 나서 상도 줬던 것 같아요. 맞아요. 저 상은 못 받아본 것 같아요.
굉장히 그 뿌듯함, 가문의 영광.
<laughs>
<laughs> 언니가 해줬는데.
언니가 해줬는데.
<laughs> 그래서 굉장히 기뻤던 그런 추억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뭐 다른 이야기들은 또 우리 DJ 분들께서 좀 얘기해 주실 것 같아서 저는 여기까지 일단 공유하고, 제가
네. 우리 그럼 잠잠님 또 다음 누구 어떤 DJ님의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저는 우리 지영 DJ님께 토스해 보겠습니다.
두구두구 어떤, 네. 네, 지영 DJ님.
저는 네, 저는 방학 때 되게 많이 놀았거든요. 근데 제 기억에 남는 게 뭐냐면 한참 놀고 들어왔는데 엄마가 뭔가를 만드시는 거예요. 근데 알고 봤더니 저의 숙제를 <laughs> 그래서 왜 엄마는 왜 내 숙제를 만들어주고 있지? 그럼 나는 그냥 나가서 놀면 되나? 막 그래가지고 나가서 놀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거의 방학 때는 지금도 그렇지만은 엄마들의 숙제였던 것 같아요. 저희 엄마 숙제를 만들어준, 그리고 엄마가 만들어주시니까 저도 끝내주게 잘 만든 거예요. 근데 주위에 있던 그 친구들도 보면 엄마들이 되게 굉장히 예쁘게 잘 만들어주셨던 것 같고, 그리고 EBS 그때 시간이 오후였죠. 오후에 딱 맞춰가지고 EBS 틀어가지고 탐구생활 보고 그랬는데, 특이한 거는 저희 신랑한테 물어보니까 신랑은 탐구생활을 안 했대요.
맞아요. 에? 그래요?
그래서 왜 안 했냐 했더니 자기는 집에 TV가 없었기 때문에 탐구생활을 안 했다고 하더라고요. 자기는 6년 동안 해본 적이 없다고. 그리고 아, 그런 친구들도 있었구나라는 거를 이번 알게 됐어요.
아니, 저희도 TV를 보면서 하진 않았었던 것 같은데 탐구 생활은 어떻게든 해갔던 것 같아요.
맞아요. TV 안 보고도 그냥 했던 것 같은데, 그리고 우리 DJ 지영님 남편분께서는 TV 핑계로 그냥 숙제를 안 하신 걸로. <laughs> 이거 보시면 안 되겠네?
걸렸어, 딱 걸렸어.
네네, 딱 걸렸어요.
효이님은 어떻게?
네. 지금 그 방학 숙제 얘기하니까 본인이 한 기억들보다 다들 언니가 해주고 <laughs> 엄마가 해주고 얘기들을 해주셨는데 저도 그런 기억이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엄마가 해주고.
왜 방학 숙제 중에 그런 거 꼭 있었잖아요. 왜 식물 채집, 곤충 채집 이런 거
곤충 채집,
맞아요.
있었어요.
식물 채집. 맞아요, 맞아요.
독감 만들어 오는 거, 우표 채집하고 이러는 거 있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정말 방학이 아이들한테는 굉장히 짧고 놀기에도 바쁘거든요. 그거 잡으러 다닐 시간이 어딨어요. 그쵸?
맞아요. 네네.
그래도 하루 이틀 되는 게 아니고 또 말려서 그 공을 들여서 해야 되는 건데 안 해갈 생각으로 그렇게 하고 있었는데 저 방학 끝날 때 한 거의 일주일 정도 전쯤엔 항상 큰 집에 갔었거든요.
맞아.
근데 그 큰 집에 있는 그 오빠들이 다 오빠들이었는데 나이가 최고 많은 오빠는 저보다 20살이 많았고요. 그리고 차이가 제일 안 난 오빠가 10살이 조금 안 났던 것 같아요. 제 기억에. 그래서 뭐 숙제 안 했냐고 물어보면 식물 채집 안 했다. 그러면은 손을 잡고 동네 사랑방 같은 데를 가서 친구들을 다 불러 모아서 왜 그 당시에는 앨범 속에 보면 꼭 여자친구가 준 네잎클로버나 꼭 그런 게 있었어요.
아, 맞아. 네잎클로버.
그래서 그거를 다 긁어 친구들한테 다 긁어 모아서 제 식물 채집을 해줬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시간이 지나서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몹쓸 짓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귀한 추억이 담긴.
여자친구, 그쵸. 그 여자친구들이 <laughs> 말려준 그 예쁜 꽃과 네잎클로버를 제가 제 숙제로 다 긁어 모았다는 게 너무 미안하더라고요.
맞아.
그래서
엄청 예쁨 받았다.
그러네요.
네, 제 막내거든요.
20살 차이라.
오빠들이 위에 5명인가 있어가지고 시골에 가면 초등학교 때도 거의 땅바닥에 걸어다닌 기억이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gasps> 와. 업고 다녀서 막.
맨날 어깨 위에 올리고 다니고 막 그랬던 것 같아요, 오빠들이.
아니, 근데
오, 맞아.
친오빠는 안 좋아. 난 친오빠가 있어도 친오빠는 안 좋아.
아, 아니야, 아니야. 친오빠랑은 안 친해요. <laughs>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우린 조카도.
현실 남매.
맞아요. 현실 남매. 네. 사촌 오빠가 제일 좋죠.
사촌 오빠들.
네.
아, 네. 사촌 오빠들 사랑을 듬뿍 받으며 이제 어쨌든 저희가 이제 방학 숙제 이야기하다가 말고 갑자기 또 이제 추억의 그 오빠 생각도 또 나네요. 너무 부러워요. 오빠 지금 환감 너무 좋겠네요.
어, 그,
<laughs> 와, 우리 어제 나 때는 이야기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네요.
아, 조카가. 그러니까, 조카가 이제 저걸 해야죠.
아, 괜히 우리 나이를 밝히는 것 같나? 어쨌든 우리 애 엄마들이니까 네, 나이는 뭐 그렇고요.
그렇게. 그쵸.
어쨌든 이렇게 추억 이야기 듣다 보니까 진짜 저도 또 방학 숙제들이 여러 가지 또 떠오르기도 하는데요. 우리 DJ 분들의 이야기도 듣다 보니까 우리 청취자분들의 그 어린 시절도 회상해보고 싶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뭐 이게 관련 있는 노래인지 모르겠는데 제가 그냥 하나 선곡했는데요. 소녀시대의 초콜릿 러브라는 노래를 한번 골라봤어요. 그러니까 이 노래를 잠깐 들어보시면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방학 숙제에 대한 추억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널 처음 본 순간부터 만지고 싶어, 나만 가지고 싶어. 초콜릿 러브 여수 같은 새로운 매력 거부할 수 있겠니? 도도하게 새침하게 널 감추고 있어. 이런 느낌 처음인걸. 빠져버렸죠.
네, 노래가 예상했던 느낌은 아니었는데요. <laughs> 재밌네요.
<laughs> 네.
네, 달콤한 느낌이 혀끝에 느껴지는 것 같은 소녀시대의 초콜릿 러브 듣고 오셨습니다. 듣는 동안 어린 시절로 돌아가서 내가 했던 방학 숙제들을 떠올려보는 추억의 시간 우리 청취자분들 가져보셨나요? 방학은 짧고 숙제는 많은 것 같았던 그 시절, 지금은 그때가 왠지 더 그리워집니다. 오늘의 추억 여행은 이쯤에서 마치고 다음 라떼는 말이야에서는 더욱 즐거운 추억 보따리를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DJ 써니.
DJ 잠잠.
DJ 지영.
DJ 초이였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